보고 싶어 미치겠다고 지금 당장 달려온다고 떼쓰고 또 울어도 밉지가 않은 여자, 그런 여자가 바로 너야.
너무 좋다. 여러분, 이 노래 직접 들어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래서 스타 만나지영에서는요, 애쉬그레이를 모셨습니다. 애쉬그레이 나왔다.
와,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애쉬그레이가 지금 밤 11시가 넘은 이 시간에 제 스튜디오에 찾아주셨습니다.
이야, 네.
와.
네, 처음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애쉬그레이 노민혁입니다.
우, 잘생겼다.
반갑습니다.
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애쉬그레이 보컬 안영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어머, 아니 민혁 씨는 제가 사실 오래전부터 봤고 그냥 클릭비로 활동을 하면서 워낙 많이 봤고 또 뭐 개인적으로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가수라서 참 좋아하는데 우리 영찬 씨는 조금
그쵸. 그쵸. 예.
네.
소개를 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올해 처음으로 이제 애쉬그레이로 밀당으로 처음 인사를 드렸고요.
네. 네네.
이제 앞으로 계속 민혁이 형과 애쉬그레이를 이끌어 가려고 네, <laughs>
네. 네.
이제 영찬이 이 친구가
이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네.
이 방송이 익숙하지 않은 친구라 가지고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어요.
아, 왜요, 왜요? 긴장 상태예요?
지금 첫 방송 아니니? 생방?
잠깐만요. 영찬 씨 저희 첫 방이에요?
첫 방입니다.
와!
생방, 예, 첫 방.
네.
예.
축하드립니다.
와.
야, 그럼 영찬 씨, 그 숨겨온 하트 한번 쏴주세요.
네. 네?
거기 뒤에 하트 가져오셨을 거예요. 예, 하트 가져오셨을 거예요. 그걸 되게 애교 있게 쏴주세요.
아.
아. <laughs> 이제 클릭비에서 이제 기타리스트, 천재 기타리스트를 맡고 있는데 말 나온 김에 기타 한번 잡아주시면 안 돼요?
네. 네, 그쵸. 네. 아, 그럴까요?
네.
네.
와! 야, 바로바로.
아, 네.
야.
I can be her. 오케이. I can be her angel now. You know I'm not afraid to hold her down. And it's hard for me to take a stand when I would take her any way I can. She come and she go like no one can. She come and she go. She's slipping to my head. She's always buzzing just like ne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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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on.
Who knows how long, how long, how long she can go before she burns away, away.
아, 진짜 잘 친다. 아, 대박. 와, 대박. 잘 쳐, 잘 쳐. 와. 와, 대박. 와.
네, 아,
와, 와. 토할 것 같아요, 토할 것 같아요.
그쵸.
아니, 왜냐면 정신을 잃을 것 같아요.
네, 아, 어질어질하네요, 지금.
왜냐면 제가 아까 지금 제가 앞에서 보고, 옆에서 보고 있잖아요. 이게 기타줄을 당기는 그 손가락만 제가 보고 있었거든요. 어지러워요. 그만큼 지금 어마어마하게 되게 많은 기타줄로 연주를 어마어마하게 제가 이거 보면서 아, 대박 대박 이러고 있었어요.
네, 아,
그리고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려요. 와. 이어서 영찬 씨의 노래를 안 들어볼 수가 없겠는데, 그러면은 그 밀당이라는 노래는 어떤 노래인지 영찬 씨 조금만 설명해 주세요.
네.
밀당은 그 남녀 사이에 썸을 타잖아요.
네. 네.
그래서 썸을 타면서 이제 밀고 당기는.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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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버트.
네, 그래서 이제 네, 네, 그래서 이제 밀당을 하지 말자.
영찬 씨 이거 한 번만 해줘요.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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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봇.
아,
이제 그만 밀당을 그만하고 사랑을 하자 이런
네. 아.
이거 밀당의 사전적 의미 같아요, 지금.
저희의 마음이 담긴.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국어사전 로봇인 줄 알았어요. 저 네이버에 지식백과인 줄 알았어요.
사전봇.
예, 사전봇.
네.
사실 밀당하면 썸 타거나 연애할 때 가장 필요하고도 또 많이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표현되어 있을지 너무 궁금한데 그럼 저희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헤이 걸 짜릿짜릿해 톡 쏘는 너의 매직에 빠진 아이 알려줘 너의 맘 우선 순위 왜 못한 거야 왜 예삐보다 뒤야 좋으면서 애썼단 청 피우지 말기 딱 들켰거든. 이미 오래전에 내 연기는 또 그런다 또 이제 그만. 나도 지쳐 도망가지 말고 나의 마음을 받아줘.
시대가 어느 때인데 언제적 밀당 플레이 조선 스웩 너에게 어울리지 않네.
언제적 밀당플레이 어울리지 않네. Oh, oh, oh. 시간 낭비하지 마.
내일 뭐 내일 삼청동 거린 어때?
아니면 너가 정해. 난 다 좋아 어디든 돼.
어서 내게 말해. 괜히 보고도 못 본 척 시간차 답장은 no way 뭐해
언제까지 밀고 당길 참이야. 이렇지만 미워지려 하잖아. 왜 나를 쥐었다 폈다 들었다 놨다. 넌 내가 싫은 거니?
1, 2, 3, 4.
Oh no 아찔아찔해. 콕 쏘는 네 가시에 찔린 후 직후의 모든 남잔 똑같아. 친구라는 건 없어. 네 생각과는 달라.
너 아는 교회 오빠 차는 공이 내게라며
그다는 오빠 통장에 공이 몇 개라고.
관심도 없으면서 괜히 내 반응 살피기.
나보고 질투라는 식하는 말이 너의 취미.
난 아직 그런 것 없어도 내 더 커.
너가 날 잡는 건 당첨 예약된 복권.
그만 날 달다볶고 말해줘 내 맘을. 나는 네가 좋은데 어때 내 맘.
언제까지 밀고 당길 참이야. 이러지만 미워지려 하잖아. 왜 나를 쥐었다 폈다 들었다 놨다. 넌 내가 싫은 거니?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언제까지 밀고 당길 참이야.
나는 네가 좋은데 넌 어때? 왜 자꾸만 또 날 밀어내는데? 너도 내가 좋은 것 같은데 어때? 그만 등 돌리고 이리 와서 안겨 내 품에.
이러지만 미워지려 하잖아. 왜 나를 쥐었다 폈다 들었다 놨다. 넌 내가 싫은 거니? 그런 거면 밀어내지 그랬어. 이럴 거면 미리 귀뜸해주지. 왜 나를 쥐었다 폈다 들었다 놨다. 넌 내가 싫은 거니?
아, 오, 아, 이 시간에 들으니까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네.
아, 여러분 어때요?
아,
지금 다들 난리예요.
네.
우와, 매번 방송마다 이런 라이브로 들을 수 있나요? 고급 방송. 지금 두 분 때문에 저희가 고급 방송이 됐어요, 정말.
아,
아, 정말 나 무슨 고급진 호텔 뷔페 와 있는 줄 알았어요.
아, 예.
나 지금 내가 손에 킹크랩이라도 쥐어주면 나 그거보다 좋아요, 정말.
네.
다음 노래 한번 들어보고 싶어. 너무.
네, 결혼 한번.
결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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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 가자.
네. 일단 완창을 목표로.
결혼 갑시다. 완창 목표로.
보고 싶어 미치겠다고 지금 당장 달려온다고 떼쓰고 또 울어도 밉지가 않은 여자, 그런 여자가 바로 너야. 누가 봐도 못난 놈이고 별 볼 일도 없는 나지만 내가 너의 전부라고 말해주는 여자, 그런 여자가 또 어딨어. 나와 결혼을 하자. 나와 사랑을 하자. 인생에 파도란 놈이 무섭게 몰아쳐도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힘에 겨운 하루를 보내고 왠지 울고 싶은 날이면 조용히 내 곁에서 위로해주는 여자, 그런 여자가 또 어딨어. 나와 결혼을 하자. 나와 사랑을 하자. 인생에 파도란 놈이 무섭게 몰아쳐도 몰아쳐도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Oh, 인생에 파도란 놈이 무섭게 몰아쳐도 남자답게 너를 지킬게.
왜 나가, 나갔어. <laughs> 나갔어, 나갔어. 아, 우리, 아니, 우리, 아, 예.
네네.
아, 이러세요.
사실 후렴 하나를 날려 먹었네요.
와. 네네.
다음에 또, 네, 생각해야겠네요.
와, 아니, 근데, 와.
네.
아니, 이게 왜 50만 이상 넘은지 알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진짜 뭐 남자 없어도 그냥 신부가 돼서 결혼식장에 들어갈 것 같아요, 진짜.
아,
저 바로 올라갈 뻔했어요, 지금. 네. 영찬 씨, 이 시간에 노래 부르는 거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laughs> 우리 로봇 영찬님, 네.
네.
로봇 영찬님. 자, 10PM 한밤의 연예 뉴스 오늘 노민혁 씨 그리고 우리 안영찬 씨 보컬 우리 애쉬그레이를 한번 만나봤는데 오늘 나와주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너무 일단 지영 누나랑 친하니까 더 편했던 것 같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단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좀 더 저희 둘이 더 좋은 컨디션에 왔었어야 되는데 사실 아니, 너무 그래요?
네. 너무 좋았어요. 이 컨디션으로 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매일 아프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전 정말 오늘 토할 만큼 좋았어요.
진짜. 네, 진짜요.
진짜.
네.
막 오장육부 끌어오르는 것만큼 좋았어요. 진짜.
2016년 남은 한 해에는 병을 달고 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 영찬님 첫 방송이셨잖아요.
네.
어떠셨어요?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요.
아, 진짜요? 이게요?
네. 제가 원래 로봇은 아니거든요.
와.
근데 너무 긴장을 많이 해서, 예.
<laughs> 네.
거기다 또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막 땀도 나고,
네.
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은 좋은 컨디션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10PM 한밤의 연예 뉴스 오늘 스타 만나지영에서는 애쉬그레이, 노민혁 씨와 안영찬 씨 이렇게 두 분을 만나봤습니다. 이렇게 따뜻한 밤을 만들어주신 두 분께 깊이 감사드리고요. 또 매주 월요일 함께하는 한밤의 연예 뉴스 다음 주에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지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